자, 하고 있나? <laughs> 자, 오늘은 스테이크를 구울 텐데, 스테이크는 이제 어, 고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주로 이제 롯데 마트에서 프라임 미국산 소 prime chuck eye roll, prime 등급이라는 얘기인지 그냥 프라임이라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프라임 등급은 미국 제일 좋은 등급인데, 고기를 이런 고기를 삽니다. 스테이크용으로. 근데 스테이크용 고기 중에서 조금 이렇게 기름기가 적절하게 들어간 것들, 뭐 마블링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거 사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어, 더 중요한 거는 실온에 어, 고기를 서너 시간 정도 이렇게 꺼내놔요. 그러면 고기가 적당히 이렇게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볼까요? 저는 이제 오전에 꺼내놓고 나갔다 왔는데, 지금 보시면 고기가 한 이십이 도 정도 상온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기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고기를 일단은 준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올래나? 이제 후춧가루랑 소금을 좀 왕창 뿌려요. 그리고 이제 후라이팬을 조금 달구고요. 달구는 사이에 이렇게 원래 미리 재놔야 되는데 회사 갔다 오느라. 네. 오늘은 요 두 개만 일단 구울게요. 고기가 굉장히 두껍잖아요. 그래서 잘 구워야 됩니다. 사실은 어, 이 정도 고기를 잘 구우면 어, 아웃백까지는 못 가도 고운 못 가도 꽤 그럴듯하게 먹으면 하거든요. 그리고 아웃백 버터가 있으면 편한데, 아웃백 버터가 없으면 그냥 집에 있는 버터 아무거나 그냥 가져옵니다. 그래서 거의, 그래서 거의 그 스테이크를 버터에 튀기듯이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예, 화면 고정이 안 되니? 응, 됐다, 됐다. 그래서 튀기듯 해야 됩니다. 연기가 막 슬슬 나죠? 여기에다가 버터를 조금 잘라서 넣어볼게요. 그럼 얘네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타이머가 있으면 좋아요. 타이머. 나중에 지금 지글지글 끓고 있죠? 여기에다가 이 고기를 삶듯이 자 넣으면 얘네들이 일 분 정도 돌리면 됩니다. 그래서 삼 분짜리 돌려놓고, 시계 안 보이는데 어쨌거나 잘 있어요. 처음에 고기가 들어가면 당연히 찬 게 들어가니까 열을 흡수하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올려주면 좋아요, 온도를. 근데 뭐 그냥 합니다. 원래 겉에를 살짝, 사실 나도 몰라요. 그냥 하면 돼. 해주고 뒤에서 또 한번 뒤집어 줄게요. 프라이팬을 살짝 뒤집어서 우리 후춧가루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고기가 너무 크면 잘릴 거예요. 좀 이따가 고기가 너무 두꺼워서 익지가 않아요. 그럴듯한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날씨가 따뜻하니까 아! 창을 좀 열고 냄새를 빼면 되겠죠? 자, 얘도 한 삼십 초 정도. 그래서 고기를 너무 두꺼우면 익지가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고기 살짝 잘라주는 거죠. 고기를 어떻게 잘라주느냐? 약간 넓, 넓적하게 이렇게 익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고기를 조금 이렇게 익을 수 있게. 고기가 당연히 안 익으면 못 먹잖아요. 이렇게 하면 적당히 먹을 만한 또 스테이크가 이렇게 나오게 깍두기처럼 어, 하면 좋은데, 이렇게 하고 어, 남는 고기는 라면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고기가 이제 익고 있죠. 안에가 뻘건 데서 이렇게 익혀가면서 적당히 익히면 됩니다. 원래 결에 따라서 이렇게 잘라주면 좋아요.
해주고 이제 익혀주는 거죠. 아니, 버터에 튀기면 뭐가 맛이 없겠어. 사실 튀김이지, 튀김. 응? 자, 아까 말했죠? 좋은 고기를. 좋은 고기인데 마트에 가면 사실은 어, 그, 그게 있어요. 옛날에 신세계 백- 백화점 갔더니 거기 점원분이 고기를 골라주더라고요. 좋은 고기들을. 그래서 아, 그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모르겠으면 골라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척아이롤 같은 거 중에 맛있는 걸 골라줘요, 그분들이. 그래서 그런 게 맛있어요, 사실. 적당히 기름이 낀 거. 사실 기름이 고소하잖아요. 삼 분 됐네. 조금 더 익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고기가 덜 익었나 익었나 모를 때는 고기를 잘라보면 돼요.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라보면 되겠죠. 덜 익었죠. 이렇게 두꺼운 거는 덜 익어요. 두꺼운 건 잘라줘야 돼요. 그런데 또 소고기는 왜 우리가 적당히 먹으니까 이런 거는 적당히 익었잖아요, 벌써. 너무 두꺼운 거 아니면 적당히 익었다고 보고 레어로 먹는데 뭐. 또 애가, 애가 반찬으로 먹을 거라서. 근데 이런 거는 지금 딱 봐도 기름이 있어요. 기름은 맛이 없어. 질겨. 그래서 소-, 약간 살, 적절해야 돼요. 이런 거 되게 맛있어요. 음! 맛있다. 접시 올려서 레스팅 할게요. 지금 요런 거는 잘 익었어요. 한 소고기 볶고 나면 한 오분의 일 정도는 요런 거는 이제 좀 맛이 없어요, 사실은. 오분의 일 정도는 안 먹는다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해요. 이런 것도 괜찮고, 고기 약간 식혀주는 거 레스팅 우리 할 건 해야 되니까. 근데 요것들은 조금 애매한 것들 이것도 괜찮은데 얘네들은 솔직히 애매합니다. 이건 아이들한테 나갈 수 없는 거죠. 자, 요렇게 됐고, 집에 스테이크 소스 있을 거잖아요. 스테이크 소스에다가 주면 됩니다. 사실은 뭐 거의 날로 먹는 거지 뭐. 이거야. 뭐 이게 뭐 요리, 이거 요리도 아닙니다. 요리도 아니야. 밥을 퍼볼게요. 갓 한 밥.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거. 다른 반찬도 줘야 되는데 애가 먹을 거니까 한 번 더 잘라주죠. 그러면 자르면 꽤 익었어요. 저는 원래 꽤 익은 건 좋아하지 않는데 자르다가 봐서 먹으면 돼요. 음, 좀 더 익었, 더 익, 너무 안 익었다. 사실 이렇게 살짝 핏기가 흘러야 되는데, 음, 맛있다. 음, 씹다 보면 후추 확 터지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이상한 스테이크 가서 이상한 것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게. 자, 요령 알려드렸죠. 첫 번째, 좋은 고기 고른다. 모르면 물어본다. 음, 두 번째, 실온에서 네 시간 정도 둬서 고기 온도를 충분히 올린다. 세 번째, 버터로 튀긴다. 오늘의 요리 끝!